네, 20년 동안 정말 큰 사랑 받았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자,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크리스피크림 도넛 20주년 행사 진행을 맡았습니다. 저는 현재 SBS 고향이 보인다에서 강원도 소식을 좀 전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매불쇼라고 혹시 아시나요? 광고 요정으로 활동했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고 또 감사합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MC 김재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선물 줄만 납니다. <laughs> 박스 받으시고, 네, 이렇게 또 줄 보여주시는데 감사드립니다. 자, 여러분, 한국의 크리스피크림 도넛이 상륙한 지 몇 년 됐다고요? 20년 됐습니다. 정말 큰 사랑 주셨는데요. 앞으로 200년, 2000년까지 쭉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약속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좀 몇 개 선물을 좀 더 준비를 했는데요. 여러분께 퀴즈를 준비했어요. 아시는 분은 오른손을 번쩍 들면서 20주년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연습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맞아요. 이렇게 손을 높이 들어주시면 제가 정답을 맞힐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문제는요. 한국에 상륙한 지 20년이 됐거든요. 그렇다면 이 크리스피크림의 도넛의 시작, 미국에서 시작 연도는 몇 년도일까요? 몇 주년? 목소리가 안 들려요. 몇 주년? 자, 저기 우리 번거지 쓰신 어머님? 1937년 정답입니다. 선물 좀 전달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여러분 크리스피크림 도넛 하면 갓 나온 glazed 따뜻하게 먹는 도넛을 기억하실 텐데 이 문구가 뜨면 무료로 나눠줍니다. 이 문구는 무엇일까요? 저기 우리 껌도 찌저분이 Hot now 좀 발음을 굴려서 해주신다면? 아, 굴릴 발음이 없어요. <laughs> 정답입니다. 선물 좀 전달해주세요. 네, hot now입니다. 잠깐만요. 저기 지금 박수 쳐주신 건가요? 저쪽? 저기 여성 두 분? 내가 선물을 받지도 않았는데 박수를 보내주신 건가요? 선물 드립니다. 네. 아. 자, 이 시간에는요, 이 시네마존에서 좀 특별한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미국의 수석 연구원 제임스와 이 실시간으로 좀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우리 지금 한번 그럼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진짜 저희도 엄청난 시도입니다. 이게 해외 영상이기 때문에 살짝 통신에 오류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. 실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음성이 들리거든요. 같이 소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미국 본사, 크리스피 본사의 제임스 수석 연구원과 함께 연결되고 있는 중입니다.
오, 에이, 오,
연결된 것 같은데 소리가, 선생님 지금 연결됐습니다. 네.
아, 아.
<laughs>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?
Oh my God. 여러분, 저 창피해서 나간 대화를 못 하겠는데요. 오, wow. Hello, Korea. 오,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? 저는 크리스피크림 제임스입니다. 처음부터 이상한 모습을 보여서 미안해요. Anyway, 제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 그 아시아 최초로 오픈한 크리스피크림 코리아가 무려 20년이 되었다고 해서 축하하고 싶은데 집에서 한국말을 혼자 할 줄 알아서 내가 나왔어요. 네. <laughs> 여기는 제가 일하는 크리스피크림 뉴욕 매장입니다. 저는 여기서 행사에 참석한 여러분을 위해 그 아주 special한 케이크를 만들려고 해요. 제 뒤로는 지금 만들어진 오리지널 glaze가 나오고 있어요. 우리는 이걸 Hot Now라고 해요. 이거 알아요? 오리지널 glaze 하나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 오, 받아본 사람 손 들어볼래요? 이 케이크는 오리지널 glaze 미니 dozen이랑 화이트 초콜릿 넣고 만들었어요. 여기 topper까지 올리면 너무 맛있겠죠? 먹고 싶죠? 네. <laughs> 여러분께 이 케이크를 전달드리고 싶은데 혹시 여기로 와서 가져가실 분이 있을까요? 아무튼 와! 아! 이거 무슨 소문인 거죠?
케이크 가지러 왔죠.
네?
나 간다?
뭐? 어디 가요? 같이 가요!
네, 여러분 제임스가 여러분들께 등장했습니다. 박수 환영해주세요. 네, 미국에 있는 제임스가 오늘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러 직접 왔습니다. 박수! 자, 아주 특별한 20주년 케이크를 들고 나왔는데요.
나 이 특별한 케이크 받고 싶어요. 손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우리 제임스가 우리 케이크를 받고 싶어하는 한 명의 친구에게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제임스가 정말 고민이 많아 보입니다. 자, 많은 어린이 친구들이 또 크리스피크림 도넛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. 아유, 네, 꼬마 공주님께 케이크를 전달하네요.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20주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실시간으로 케이크가 전달이 되었고요. 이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시는 오리지널 글레이즈들을 제임스가 직접 하나하나 선물해준다고 합니다.